어, 옛날에, 옛날이라 하면 몇십 년 전 이야기입니다. 그때는 어, 절마다, 지금도 그럴 거예요. 절마다 객스님들이라고 어, 이래 많이 다닙니다. 그러니까 이제 해제 때 동안거, 하안거 중간에 육 개월은 이제 그 공부하는 결제고 또 육 개월은 어, 해제입니다. 어, 다시 말해 가지고 어, 사월 십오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가 결제, 또 칠월 십오일부터 시월 팔, 구, 십, 시월 십오일까지가 음력을 지금 말합니다. 해제, 또 음력 시월 십오일부터 또 일월 십오일까지가 또 그 결제, 그 결제 기간에는 어, 공, 이제 선방 스님들이 강원이든지 선방이든지 율원이든지 예, 전부 다 그 절에 들어가서 어, 공부를 합니다. 근데 이제 해제 때 있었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어, 지금부터 한 사십 년 전에, 예, 그때는 그 학생일 때, 이제, 이제 공부하는 그, 예, 기간에, 예, 그저 수자로 있을 때에 이제 걸망을 지고, 어, 어느 절이라고는 말하지 않겠습니다. 그 절에 가서 <clears throat> 스님 보고, 스님 여비 좀 주세요 하면서, 그것도 여비라 하는 것도 객비라 그러는데, 그것도 이제 예를 들어서 저녁에 가서 자고 아침 먹고 나올 때는 이제 스님들이 이제 객비를 주는데, 어떤 사람들은 뭐 아, 낮에 가서 뭐 절을 한 다섯 군데, 열 군데 다녀가지고, 어, 객비를 받아가지고 그냥 일당 정도 채우는 식으로 이제 만행을 다니는 스님들도 있었습니다. 저 역시도 한번 그때 그런 그, 어, 기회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에, 모 사찰에 가가지고, 어, 주지 스님은 계시고 그날 마침 법회를 하고 끝났는데, 스님, 어, 객비 좀 주세요 하니까 스님이 하시는 말씀이, 주지 스님이 지금, 어, 총무가 없어가 돈을 못 줍니다 라고 이야기하길래, 그러면은 저 법당에 그 불전함에 있는 그 저 돈을 좀 주시면 됩니까? 하니까 이제 그 스님께, 주지 스님께서 열쇠가 없다 이거래. 그러면 제가 알아서 내갈까요? 그러니까 <laughs> 스님이 농담으로 하는 줄 알고, 그럼 스님 재주권 내가세요 그러더라고요. 그래 가서 이제 법당에 가서 보니까, 아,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그 법, 이 불전함이 돈 넣으면 이렇게 바로 통 내려가는 게 아니고 돈 넣으면 비스듬하게 탁 내려가는 그런 형상인데, 그래가지고 <laughs> 이제 연구를 해보니까 문은 장, 그거, 저, 열쇠로 잠겨가 있고, 불전함은. 그래가지고 이제 어, 가까운 데 또 내려와서 신문지에다가 본드를 하나 사가지고 올라갔어요. 저리 다시 올라가서 그 신문지 끝에다가 본드를 발라가지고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그 불전함 구멍에다가 탁 집어넣어가지고 한 오 분쯤 있으니까 싹 끄집어내니까 막 돈이 확 따라 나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한 번 그랬으면 될 낀데 한 다섯 번 그러니까 그 법당에서 기도하는 보살들이 주지스님한테 내가 일러줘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주지스님하고 스님 이거 너무합니까 아닙니까? 스님이 재주고 가가라 했습니까? 아, 그, 아, 이러한 그 일이 있었습니다. 그건 이제 증거 같으면은 뭐 어제는 뭐 스님들 간에도 뭐 고발도 하고 뭐 화난다고 뭐 절을 갖다가 뭐 이번에 내장사 불도 질러버리고 뭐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뭐 이러겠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참 모든 것이 예, 아주 그 참 좋은 시절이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 현재는 시절이 너무 야박해 가지고 이거 불가에서도 그 야박한 그 현상이 예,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스님하고 지금도 만나면은 끌끌끌끌 같이 웃지요. 그래서, 그래서 스님들은 어, 걸림없이 살다가 보면, 보면은 어, 모든 걸 오래 기억을 안 합니다. 그 다음에 무착, 무착이라 해가지고 야, 니 그때 과거에 그런 행동을 했지. 또 이런 식으로 어, 선입관을 가지고 나쁜 인상을 어, 머릿속에 두고 있지 않다라는 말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편하게 사는 법은 어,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긍정적으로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면 됩니다. 극락과 지옥의 차이점은 나쁜 쪽으로 생각하면은 괴롭고 또 좋은 쪽으로만 생각한다면은 즐거운 세상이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극락과 지옥은 어, 부처님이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고 하느님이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고 어, 우리 각자 개인이 나 자신이 예, 만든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모든 일에 대해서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면은 같은 처지와 조건 속에 살아도 극락에 살 수 있는 것이고, 그렇지 않고 맨날 불평불만이라든지 시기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복수하려고 하고 고소장 써가지고 경찰서 나가고 어? 그 다음에 뭐 재판이나 걸고 또 돈 더 안 주는가 싶어가지고 눈이 벌거해가 설치게 될 때는 여러분 인생은 바로 지옥 속에 산다라는 것을 어, 생각하시고 오늘도 우리 극락 속에 살아볼 수 있도록 노력해 봅시다.